하나님께서 어김없이 오늘도 우리들에게 새날을 선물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하루를 주님의 말씀과 함께 하시는 여러분 위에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풍성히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 9장에서 12장까지의 말씀은 솔로몬 왕과 그의 아들 르호보암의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솔로몬과 르호보암의 삶을 살펴보면 그들의 아버지와 할아버지인 다윗과는 다른 점이 보입니다. 다윗의 삶은 한마디로 고난의 인생이었습니다. 골리앗을 물리치고 사울 왕에게 발탁이 되었지만 그의 인기를 시기한 사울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는 무수한 시련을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왕이 되어서도 전쟁을 수없이 치러야 했고 아들이 반역으로 도망다니는 비참함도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러한 시련을 통해 더욱 하나님을 알아갔고 하나님을 굳게 믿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삶을 보면 크고 작은 일을 선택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자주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그런 다윗을 아버지로 둔 솔로몬은 요즘 표현으로 하면 금수저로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는 다윗 왕의 전성기에 궁전에서 소년 시절을 보냈고 아버지 덕에 왕까지 됐습니다. 하나님은 그가 구하는 지혜를 주었을 뿐만 아니라 구하지 않은 부와 영화를 함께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왕으로 있는 동안은 외세의 침략을 받지 않았고 가장 넓은 영토를 유지하며 어느 시대보다도 평화와 번영을 누렸습니다. 이 구장에서는 솔로몬이 누렸던 번영이 어떠했는지가 나옵니다. 20절의 말씀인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솔로몬 왕이 마시는 그릇은 다 금이요 레바논 나무 궁의 그릇들도 다 순금이라. 솔로몬의 시대에 은을 귀하게 여기지 아니함은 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가 마시는 그릇도 금이고 그가 가는 곳은 금으로 넘쳐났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25절의 말씀인데요. 솔로몬의 병거 매는 말의 외양간은 4천이요 마병은 12,000명이라. 병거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자, 병거와 마병을 가질 수 있는 만큼 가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솔로몬과 관련돼서 솔로몬이 누렸던 부와 명예, 권력 등에 대해서는요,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솔로몬과 관련된 성경의 말씀을 계속 읽다 보면 솔로몬이 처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난 이후에는 그가 어떠한 선택을 할 때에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는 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자주 나오는 말은요, 지혜뿐입니다. 9장 22절의 말씀입니다. 솔로몬 왕의 재산과 지혜가 천하의 모든 왕들보다 큰지라. 다윗에게 볼 수 있었던 모습, 즉 하나님을 찾고 또 찾았던 그 모습을 안타깝게도 솔로몬에게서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어떨까요? 10장에는 솔로몬이 죽고 나서 백성의 지도자들이 르호보암을 찾아와 간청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10장 4절의 말씀입니다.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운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이들이 이렇게 요구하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솔로몬의 40년 치세 가운데에 20년 이상이 토목공사였습니다. 성전을 위해서 7년, 왕궁을 위해서 13년의 토목공사를 했기 때문에 백성들의 삶은 매우 힘들었습니다. 아버지가 20년 동안 백성들을 너무 힘들게 일을 시켰기 때문에 르호보암은 그 기회를 붙잡고 살리면 선한 왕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이 말을 듣고 르호보암은 즉각적인 대답을 미루게 됩니다. 5절입니다. 르호보암이 그들에게 대답하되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자, 그리고 나서 그는 3일 동안 두 그룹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첫 번째 그룹은 아버지 솔로몬과 함께 국정을 도모했던 원로 그룹이었고, 다른 그룹은 자신과 함께 어린 시절부터 자라난 젊은 친구들이었습니다. 자, 3일 후에 르호보암이 내린 선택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친구들의 조언대로 선택했습니다. 그 선택은 결국 나라가 두 개로 갈라지는 결과를 불러오는 잘못된 선택이 되고 말았습니다. 르호보암이 잘못된 선택은 무엇입니까? 원로들의 말을 들었어야 했는데 그러지 않고 젊은 친구들의 말을 들은 것이 그의 잘못된 선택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원로들의 조언을 받아들이지 않은 그것을 잘못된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르호보암이 했던 그 선택, 정말 잘못된 선택은 그 3일에 하나님을 찾지 않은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다면 3일의 시간에 하나님을 찾아와야 했습니다. 성전에 와서 엎드리고 금식하며 물어보아야 했습니다. 원로들의 말을 듣지 않고 젊은이들의 말을 들어서 문제가 된 것이 아니라 3일의 시간을 사람 찾아다니느라고 허비한 것이 가장 큰 실책이었습니다. 그는 그 귀한 시간을 사람 찾아다니며 자기 마음에 합한 말을 하는 사람을 찾아다니라고 허비하고 마는 것입니다. 이처럼 다윗과 달리 르호보암에게서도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우리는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많은 선택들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라고 해서 문제없이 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모두 문제를 붙들고 사는 인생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문제들 앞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해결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 일을 위해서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물어야 합니다. 사람 찾아다니기 전에 하나님께 길을 알려달라고 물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주신 기회를 민감하게 받아들이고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질문하며 살아가는 귀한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